자, 돌하미남 과거시험의 마지막 최 영역이죠. 우리나라 전통놀이 제기차기 대결을 펼쳐볼 건데요. 다 함께 무대로 나가볼까요?
네.
제기차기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우리 건희 씨는 원래 이렇게 좀 밝은 편인가요?
오늘 약간 좀 텐션이 좋아요.
아, 그래요? 오늘 약간 컨디션이 좀 좋은가 봐요.
좋아요.
<laughs> 우리 건희 씨가 눈빛이 이렇게 똘망똘망한 그런 느낌입니다. 예전에 정말 귀여웠을 것 같아요. 예. 자, 도라미남 장원급제를 뽑는 마지막 대결입니다. 자, 제기차기인데 혹시 연습할 시간 필요하십니까?
네. 주시면 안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똑같아요.
아, 그래요? 똑같아요?
오케이.
제가 한 10초 드릴 수 있는데 오케이?
네.
자, 그럼 10초 동안 연습할 시간 시작! 3, 4, 5, 6, 7, 8, 9, 10. 자, 그만!
오케이.
자, 그만. 예. 자, 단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데 만약 제기를 손으로 잡으면 바로 초기화됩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대결 순서는 가나다 순이고요. 자, 건희 씨부터 자, 가운데로 나와서 돌하미남 도전을 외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제가 마이크를 안 들고 나왔네요. 아이고. 네.
자, 어떻게 건희 씨 준비되셨나요?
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도전. 하나, 둘. 자, 건희 씨 들어가 주시고요.
오케이.
자, 깔끔하게 깔끔하게 두 개 하고 들어가신 소감 어떻습니까?
이건희.
오, 갑자기. 아, 이건희. 아, 본명을. 이건희.
본명이신 거죠?
예, 본명 맞죠? 왜 이렇게 느낌이 뭔가 희한한 느낌이에요? 야, 이건희 이렇게 하셨는데. 예, 그래요.
자, 본인의 이름을 외치신 겁니다. 오해 마시고요. 자, 그다음 레이븐 씨.
자, 레이븐 씨. 자, 몇 개 찰 것 같습니까?
솔직히 빵개.
빵개?
하나도 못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걸로. 자, 도라미남 외쳐주시고.
도라미만?
도라메망은 뭐예요?
도라르방!
돌하미남.
도라미남 도전.
도전. 오케이. 자, 도라르방 도전.
네.
자.
끝나고 코 만져야겠다.
네, 하면 될까요?
네네.
네, 해보겠습니다.
고!
진짜로 하나도 못.
진짜로 돌하르방.
진짜 이거.
진짜로 돌하르방.
오케이.
진짜로 돌하르방처럼 가만히 서 계시는. 아, 이거는 거의 뭐 개인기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 이거 하나도 못 차는 사람 처음 네.
처음 봤어요. 네, 처음 봤어요.
자, 좋았습니다.
네네네.
자, 다음 서호 씨.
네.
가운데로 나와주시고요.
네. 저 그리고 밖에서 우리 작가님께서 뭘 들어주셨는데 제가 못 봐가지고 그러는데 뭐라고 적으신 거죠? 네. 아, 핸드마이크를 네, 대줘라. 예.
아, 우린 이거 있으니까 이거 줘라.
아, 이거 줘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저희 안 보여가지고. 자, 준비됐습니까, 서호 씨?
네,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자,
도라미남 아, 도전.
도전. 오케이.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개.
오, 7개. 아, 너무 잘하시는데 나 또 무릎을 안 접고 치신 분도 처음 봐.
예.
이렇게 치시는데 이렇게 치셔 되게.
제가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네. 아, 이게 잘 안 되네요. 근데 워커라서. 네.
근데 다리를 꼿꼿이 세우고 이렇게.
꼿꼿이 세우고.
그래요.
네, 원래 이렇게 차거든요.
자, 지금까지는 서호 씨가 7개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온 씨.
Let's go.
귤술.
네.
예, 귤술. 우리 시온 씨.
해보겠습니다.
예. 자, 도전 도라미남 도전 외쳐주시고.
도라미남 도전.
네. 예. 오케이. Go! 오케이, 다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초기화, 초기화. 자, 초기화. 잡았어요. 초기화예요.
우리 왜 이래?
초기화예요. 자, 탁 go! 하나. 자, 우리 시온 씨는 숙소 가서 빨리 귤 드시길.
네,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자, 한 개, 시온 씨.
자, 우리 제기도 광배로 하실 건가요?
자, 제기도 광배로.
자, 예.
자, 우리 이도 씨.
이도 씨.
자, 자, 도라미남 도전 외쳐주시고.
가시죠.
도라미남 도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우리 이도 씨는 액션이 크네요. 어머, 여기서 막 오, 예. 액션은 크지만 성공한 건 두 개.
근데 열정을 봤어요.
열정을 봤어요.
열정을 봤어요.
왜 운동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자, 이도. 자, 우리 건희 씨는 이건희. 그래요. 자, 이도 씨 두 개. 마지막.
환웅 씨.
네, 환웅 씨.
저는 분명히 여환웅이거든요.
네.
네.
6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 6개 도전 갑니다. 자, 도라미남 도전 외쳐주시고요.
뭐야?
도라미남.
돌하미남.
도라미남 도전.
오케이. 자, 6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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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개밖에 못 샀습니다. 아,
그럼
우리 건희 씨 이렇게 수다 떠는 거 좋아해요? 아, 우리 건희 씨 옆에서 계속 계속 우리 건희 씨가 옆에서 이건희 이건희 뭐
마이크 하나도 없는데.
이건
예, 이건희 뭐 이도 막 어디 막 야, 우리 건희 씨 정말 수다쟁이네요.
죄송해요, 신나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1등이 누구죠?
네. 자, 1등은 자, 돌하미남 과거시험 장원 급제 도령은 바로 서호 씨입니다. 아. 자, 우리 서호 씨에게 제가 어사화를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살포시 얹는 느낌으로 오케이. 오, 좋아요.
자, 우리 장원급제 소감 들어봐야겠죠.
네. 네. 자, 마이크. 네.
사실 멤버들이 이렇게 못할 줄 몰랐고요.
예.
<laughs> 아, 네, 아무튼 그래도 원어스 멤버 중에서 이렇게 장원 급제를 하게 돼서 정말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장원급제의 특권이 있습니다. 장원급제의 특권으로 엎혀서 이동할 수 있는데 누구 등에 엎혀서 자리에 앉고 싶은지 한 명만 골라주세요. 네.
저는
네.
환웅이 등에 한번 엎혀보겠습니다.
자, 환웅 씨 등에 엎혀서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들 들어와 주시고요.
자, 아직 들어가시기 전에.
잠시만요. 들어오시기 전에.
자, 잠깐 쉬면서 간식 먹는 타임 가져볼 건데요.
네.
자, 원어스 도령들 여기가 어디죠?
문화방송 아이돌 라디오. 좋습니다.
오케이.
들어가시죠.
지금은 아이돌 자체 광고 시간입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gether as one! 안녕하세요, 티원입니다. 네, 저희의 신곡 No More X 아이돌 라디오 자체 광고를 통해서 들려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이번 저희의 미니 2집 Realize는 저희 티원만의 아이덴티티와 강렬한 인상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노래를 들으시다 보면 한층 성장한 티원의 모습을 보고 놀라시게 될 텐데요.
네, 비록 아쉽게도.